안녕하세요. 제주 탑트럭입니다. 어, 오늘은 맥센 차량에 썬팅하고 어, 어, 캠론 AI 4채널 장착했습니다. 보시면 썬팅은 어, DUB 제품으로요. 어, 반반사 필름으로 했습니다. 안에서 보는 시안성이구요 아, 모니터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상단 고정했습니다. 이걸 키시면 예, AI, AI가 작동해서 차량 인식해서요 예, 경고 음 울리게 되있습니다. 끄실 때는 다시 모니터 치고 버튼 눌러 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제주 탑트럭이었습니다.